오정연, 서장훈과 이혼 십삼 년만 새 출발, 아름다운 드레스 자태. 아나운서 출신 오정연이 재즈 가수로 변신했다. 오정연은 이십칠 일 일일 재즈 가수로 변신, 우리나라 재즈계 레전드이자 소울메이트 윤희정 선생님의 지도로 연습해온 사랑스러운 곡 Cheek to Cheek 라며 일일 재즈 가수로 무대에 올랐다고 알렸다. 오정연은 경기아트센터에서 엠씨로 간 적은 많았지만 무대 위에서 노래한 적은 처음이라 엄청 많이 긴장됐으나 이 절 초입부터 박수를 보내주시는 관대하고 따스운 관객분들 덕분에 끝까지 무사히 완곡할 수 있었어요. 감사 감사 라며 곡과 정말 잘 어울리는 러블리한 바이올렛 드레스 또한 노래의 감정 속으로 몰입하는데 일조해주었다 며 연보라색 드레스 자태를 자랑하기도. 사랑스러운 오프숄더 드레스를 입은 오정연은 글래머 몸매를 과감히 공개해 눈길을 모은다. 하지만 오정연은 다만 옥에 티가 있었으니 나의 오랜 소장품, 이천십사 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축하공연 때부터 신었던 통굽 샌들. 밑창이 하필이면 본 공연 입장 때부터 덜렁덜렁 뜯어져 질질 끌며 노래하느라 무대 내내 동작이 좀 어색해졌다 며. 그래도 십 년 넘게 버텨준 샌들을 애도하며 찾아본 십일 년 전 영상도 찾아보았는데 나 참으로 어렸다 며 과거 시스타와 함께했던 공연 추억을 떠올리기도 했다. 한편 오정연은 이천구 년 농구선수 출신 서장훈과 결혼했으나 이천십이 년 이혼했다. 이후 오정연은 에스비에스 플러스 솔로라서에 출연하며 돌싱 라이프를 공개했다.